3.6리터에 이렇게 한가득 보면 지금 여기 있는 울트라 클리어의 장점은 바로 뭐냐면 보인다. 사방팔방 보인다. 다 비친다. 어디에 들어있는가를 다 알 수 있다. 라는 게 지금 울트라 클리어의 장점인데요. 이래 넉넉한 아이 3.6리터를 지금 공짜로 받는 방법이 있죠. 예, 공짜로 받는 방법. 자, 어떻게 하면 여기 있는 3.6리터 울트라 클리어 43,000원짜리를 공짜로 받는지 여러분 댓글 한번 남겨보실까요? 울트라 클리어 사각 세트 1.7 두 개랑 825 두 개랑 동시에 구매 시, 그럼 4개잖아요. 이 4개가 여러분이 내시는 금액은 얼마냐? 71,820원. 71,820원인데 여러분 이게 43,000원짜리를 공짜로 드리니까 이거는 진짜 대박 중에 대박 아닌가요? 정말 우리 집에 진짜 제일 잘 나가는 아이도 이 친구입니다. 아이들한테 김치나 겉절이나 밑반찬이나 뭐 이런 거 담아줄 때도 정말 울트라 클리어에 담아서 보내면은, 그죠? 아이들을 잘 찾아 먹습니다. 저희도 요즘에 센터에 딱 오시잖아요. 멤버님들, 고객분들 오시면은 뭘부터 보냐면 보이나 안 보이나 이걸 먼저 보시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안 보이더라도 막 대충 살았는데 지금은 워낙에 가정주부님들도 밥만 차리지 않잖아요. 내가 출타를 하거나 어디에 나갔을 때 우리 집에 계시는 분들이 정확하게 뭔가를 찾아 먹으려고 하면은 일단은 보여야 좋다라고 했어. 울트라 클리어가 일단 최고 인기 1순위입니다. 저희 매장에 딱 진열을 해놓잖아요. 그러면 인기 1순위가 여기는 울트라 클리어입니다. 그러면 지금 저는 어떠한 걸 준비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대파. 예, 대파도 요렇게 썰어 갖고 넣어놓잖아요. 한참 동안 갑니다. 너무 오랫동안 유지를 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고기. 저는 이제 이 고기를 사천식 콩나물볶음에 고기가 들어가야 또 이제 든든하잖아요. 예, 고기. 그래서 요거는 저희 친정어머니께서 마늘 까주신 거예요. 예, 통마늘 까갖고 이렇게 주셨는데, 친정 갔다 온 지가 한 보름 넘었죠. 네, 2주 넘었죠. 예, 거의 한 3주 차거든요. 3주 차인데도 이렇게, 예, 건강하게 이 통마늘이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요러한 땡초나 잔파를 요렇게 준비했습니다. 요게 지금 여러분 사천식 콩나물 볶음의 주 재료거든요. 자, 그래서 1.7 두 개랑 825 두 개랑 요렇게 4개를 구매를 하시면 여러분이 내시는 금액은 71,820원에 43,000원 상당의 아주 큰 대용량 3.6리터 계란이 한 판이 딱 들어가는 아이를 지금 공짜로 드린다. 그래서 5개에 71,820원에 요렇게 행사를 하고 있으니까 요거는 무조건 품절 1순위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미리미리 득템하셔야 추석 딱 지나고 나면 여러분 댁에 바로 배송을 시킬 거예요. 그래서 미리 선점하시기 바라겠습니다.